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크리스토퍼 코놀리는 공동 설립했어요. 사이콜로지 하면 심리학이니까 심리학 consultancy 하면은 자문회사란 거야. consult가 원래 상담하다지, 맞지? 그래서 자문회사를 설립했어요. 이게 목적어가 되겠네. 뭐 영국에서 뭐 to help 하면 뭐뭐 하기 위해니까 돕기 위해. 높은 성취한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이지, 맞지? 근데 help가 준사역 동사니까 목적 achiever가 되고 perform이 목적격 보어가 되면서 그들의 최고를 갖다가 수행하도록 돕기 위해서 자문회사를 갖다가 설립, 공동 설립했대. 어, 최고로. 자, 수년 동안 코널리가 became curious면 curious가 호기심이 있는 이제 호기심이 있게 되었어요. 뭐에 대해서 why가 그럼 여기서는 의문사라 해도 되고 관계부사라 해도 되겠네. 맞죠? 앞에 the reason 생략됐다고 보고. 음. 그래서 왜 몇몇 전문가들이 flounder 밑에 나와있지? 허우적거리는지. 그 좁은 전문성 밖에서. 그래서 전문성이란 건 자기가 잘하는 것만 잘하는 거지. 우리 예전에 했던 그 comfort zone이랑 비슷하지. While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또 현저하게 adept, adept 밑에 나와있지만 능숙하다는 거야. 다른 사람은 엄청 능숙하대. 확장하는데 그들의 경력을, 직업을. 요 사람들은 좁은 전문성에만 집중하고 요 사람들은 그들의 경력을 갖다 확장하는데 엄청 잘한대. Moving from 분사구문에 봐도 되겠네. 근데 이 from 있으니까 요 뒤에 to를 봐야겠네. 맞지? 그래서 from 전치사니까 여기서 to도 전치사다. 그러니까 ing 오겠네. 그러면 세계적인 오케스트라를 연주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어, 예를 들어 삽입어구고 running one, 여기서 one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오케스트라를 대신하는 부정대명사가 되겠네. 그치? 음. 자, 그가 시작한 삼십 년 후에 코널리가 돌아왔대, 학교로. 어, PhD 하면 박사학위다. 맞지? 근데 investigate 하면 조사하다네. 맞지? 뭘 조사하기 위해서? 바로 그 질문을 조사하는 박사학위를 하기 위해 학교로 돌아왔다. 아까 질문은 요 앞에 있는 요 질문이 되겠지. 왜 어떤 놈들은 좁은 전문성에서만 허우적거리고 다른 사람들은 그들의 경력을 확장시킨다. 엄청 잘하고. 코놀리의 주된 발견은 that 이하야. 접속사네. 그들의 경력 초반에, 자, those가 사람들이니까 who로 받았겠네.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면 나중에 성공적인 이전을 했어. 그래서 이전이란 말은 다른 직업으로 바꿨다는 거지, 맞지? 했던 사람들은 had 가졌는데 더 넓은 훈련을 가졌고 그리고 kept 유지했는데 다양한 직업 흐름을 가졌대. 근데 여기서 kept가 오형식이네. 그러면 stream이 목적어가 되고 open이 오씨가 되겠네. 열리도록. 심지어 뭐 할 때? 그들이 추구할 때 주된 전문성을 추구하고 있었대. 그러니까 그들이 원래 직업가 잘하는 걸 할 때도 직업 흐름을 열린 상태로 내버려뒀다는 거지.
그들은 traveled, 여행했어요. 어, 여기서 eight lane 하면 이거 팔 차선 고속도로야. 팔 차선 고속도로면 어느 도로든지 다 빠져나갈 수가 있겠네. 아, 라고 그는 썼는데 rather than 뭐보다 오히려 일 차선, 뭐 여기서 일 차선 one-way street 하면 이거 일방통이네, 맞지? 일방통, 한쪽 방향으로 가는 것 보다는 오히려 말이야. 그들은 가지고 있었대. 범위를 가지고 있었대. 그치? 그 성공적인 적응한 사람들, 그러니까 막 팔 차선 도로 아까 있던 사람들이지. 그 사람들 엄청 훌륭했대. 어, 지식을 가지는데 하나의 축으로부터 그리고 적용하는 거야. 여기서 it은 지식이 되겠네. 그 지식을 창의적으로 다른 것에게도, 여기서 다른 축에도 적용을 할 수 있는 거지. 맞지? 그리고 at avoid, avoid가 피하는데도 잘했다는 거네. 맞지? 뭘 여기서 요 at이 일 번, 요 at이 이 번이 되겠네. 그러니까 피하는 것도 잘했대. 인지의 entrenchment. 여기서 인지 entrenchment 이거 중요한데 entrench 고착화가 되는데 원래 trench가 뜻이 뭐냐면 또랑이란 뜻이야. 도랑. 그 다음에 참호 이런 뜻이야. 근데 요 참호나 또랑인데 entrench 하면은 또랑에 빠뜨리니까 고착시키다 해가지고 고착화가 되니까 인지 고착화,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는 거에만 빠지는 걸 피했다는 거지. 그들은 employed, 사용했어요. 여기서 what이 중요하겠네. that이 아니야. 그들은 사용해서 뭐뭐 하는 것을, 그럼 뒤에 불완전 나오겠네. 그럼 호가드가 불렀다. 오형식인데 그 뒤에 목적어 없고 여기 목적어 보어가 되면서 회로 차단기라고 부르는 것을 사용했어요. 여기서 employ는 고용하다가 아니라 사용하다라고 해야지 맞겠다. 맞지? 음. 그들은 draw on 하면 여기서 이 중요한 숙어인데 뜻이 이용하다라는 뜻이다. 그래서 그들은 이용했어요. 외부의 경험과 analogy 오랜만에 나왔는데 analogy 그 유추, 비유도 되죠. 여기서는 유추가 좀 안 낫게 나왔지? 그래서 유추, 외부의 경험과 유추를 사용했대. 어, 뭐 하기 위해? interrupt는 여기서 좀 중요한데 방해하다라는 뜻이거든. 중단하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갑자기 이 의미가 나온 거는 그들의 경향, 그러니까 이전 해결책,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예전에 했던 그 해결책을 향하는 그 경향을 갖다가 중단하기 위해서 외부의 지식을 쓰는 거야. 마음이 열려있네. 맞지? 그리고 이 옛날 해결책은 no longer, 더 이상 효과가 없다는 거지. 그들의 기술은 피하는 데 있어. 그 똑같은 오래된 패턴을 피하는 데 있다는 거지. 맞지? 그럼 정답은 몇 번이 될까? 오 번이 정답이 되겠지. 오 번은 어, 설립된 사고를 부수는 걸 돕는 다른 영역으로부터의 지식이 되겠지. 그래서 설립된 지식이란 말은 너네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옛날부터 가지고 안 좋은 생각들이 되겠지. 그걸 부수는 걸 도와주니까 다른 영역이 좋은 거지. 거기서부터 얻은 지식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사 번이 오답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사 번은 위기인데 그 위기가 stimulate 자극한다. 사람들의 오래된 습관과 변화를 발생시키다. 좋은 맞지? 근데 그거 위기가 발생해서 이 사람들이 그래 된 건 아니다. 맞지? 그래서 사 번은 정답이 아니고 오 번이 정답이야.